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그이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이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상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냐. 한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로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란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솔로몬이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럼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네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걸 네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오늘 아침에 눈을 뜨면서 여러분이 뭘 먼저 생각했습니까? 각자가 다 생각이 다르겠죠. 근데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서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내가 어제보다 오늘 나에게 하늘의 소망이 더 큰가? 내가 더 선명해지고 있는가? 그래서 제가 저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제가 저에게 답을 했습니다. 그렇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궁극적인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위해서 또 작은 목표가 있습니다. 공부하는 것도 목표지만 그건 큰 목표는 아닙니다. 공부를 잘할 수 있지만 또 공부하는데 실패해가지고 사업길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진짜 큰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그 어떤 목표도 결국은 진짜 큰 목표가 없으면 다 죽음으로 끝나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어떤 목표를 갖고 있습니까?
저 높은 걸 향해 나간 목표가 여러분이 믿음을 가졌을 때보다 지금 여러분의 그 목표가 더 선명합니까? 제가 이강신 목사님을 만나고 나서 저는 참 좋은 친구를 만났다. 그 목사님이 물론 저보다 연세는 많지만은 만나면서 참 우리는 형제가 보다도 더 친합니다. 이번에 만나니까 목사님이 배가 좀 꺼졌어요. 이 목사님 배가 이만큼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보고 항상 이렇게 해요. 목사님, 아직도 쌍태를 뵀습니까? 애기 둘을 밴 만큼 배가 나와 있어요. 이번에 보니까 배가 좀 들어갔어요. 목사님, 배가 좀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돈 많이 들었어요. 돈 얼마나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거 한데 뭐 돈이 좀 들었다 그래요. 약을 먹으면서 해가지고. 그럼 얼마나 빠졌습니까? 하니까 10kg를 뺐대. 10kg. 사실 목사님 이 몸무게가 무거워가지고 걷지를 못한대. 이 관절이 아파서. 그리고 혈압도 높고 했는데 이번에 10kg를 빼고 보니까 이제 걷는 것도 편하고 혈압도 떨어지고 모든 것이 좋지만은 지금부터 관리한다는 게 또 더 문제란 거죠. 이게. 근데 그 목사님이 갖고 있는 그 몸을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해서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일 때문에. 그래가지고 우리가 갔을 때 그 목사님이 대화가 아니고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목사님, 강 목사님 오면 꼭 이 말씀을 주고 싶었던, 제가 너무나 은혜돼요. 그분에게는 살 빼는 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닌데 그보다 더 큰 꿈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꿈이 뭐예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나온 여러분의 꿈이 어제보다 더 선명하시기 바랍니다. 저 높은 향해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떤 일이 안 됨으로 오히려 믿음의 진보를 이룹니다. 잘 됨으로도 믿음의 진보를 이룰 수 있지만 안 됨으로도 이룹니다. 제가 어제 김원희 집사님하고 잠시 얘기를 하면서 참 집사님, 내가 처음으로 그런 얘기를 던졌습니다. 집사님, 집사님 보면 내가 참 많이 힘이 됩니다. 목사님 정말 그래요? 그래요.
매일매일 감사하며 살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매일매일 내게 준 삶이 얼마나 감사한가. 여러분 삶 감사해요? 아멘 좀 하세요. 감사합니까? 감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감사하며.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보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무엇이 보물입니까? 여러분, 진짜 하나님 백성이요, 세상 것에 천국은 그냥 앞으로 믿음이 좀 있다가 믿음 좋아진 건 좀 생각하고, 근데 하나님이 피값으로 구원한 백성은요, 그렇게 살도록 내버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요, 이 세상 지향적인 삶이 아니고 천국 지향적인 삶이에요. 저는 아까 아내가 제가 제 방에 이제 들어오더라고, 들어와서 옷을 갖다가 오늘 줄 때 저는 그때 누워서 저 혼자 묵상을 하고 있었어요. 나는 과연 내 꿈은 사도 바울처럼 부르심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가? 부르심을 향해 달려가면서 어제보다 오늘 속도를 더 내야 되겠다. 여러분, 제가 잠깐 저는 이 평생에 어쩌면은 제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말씀이 빌립보 3장이에요. 빌립보 3장. 이 빌립보 3장을 제가 오래전부터 제 가슴 속에서 이 말씀을 언제나 제가 이 낙심할 때마다 이 말씀이 고개를 들고 저에게 마치 스트레치를 비추듯이 쫙 비춰줘요. 3장 10절 빌립보 3장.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신 본받아 어떻게인지 죽은 자 가운데 부활에 이르라는 이 부활의 꿈이에요. 부활의 꿈. 여러분, 이 꿈이 뭐예요? 궁극적인 꿈과 그 꿈을 이룬 보조 꿈이 있어요. 직장을 들어가야 되고 사업도 해야 되고. 근데 궁극적인 꿈이 무너지는 것은요, 하나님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꿈을 이룰 이유가 없습니다. 궁극적인 꿈이 있어요. 내가 이미 12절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담도 아니요. 그렇죠? 맞죠? 그 나라 갈 때까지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 여러분 예수님께 잡혔어요.
잡혔다면 축복합니다. 세상에 잡히지 마세요. 돈에 잡히지 마세요. 사람에 잡히지 말고 예수님께 잡혀야 돼요. 예수님께 잡으면 그걸 잡으려고 달려가라. 여러분, 믿음의 속도를 붙여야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 속도를 더 붙여야 돼요. 왜? 세상은 우리에게 더 무섭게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떼어서 세상으로 붙이려고 그래요. 형제들, 난 아직 내가 잡은 줄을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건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걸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온전히 이룬 자는요, 이 하늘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이것이요, 확고부동하게 자리 잡은 사람. 세상의 그 어떤 가치가 그걸 흔들지 못하는 온전히 이룬 자. 이미 나는 순교해도 그 영광이 나를 들어간다. 죽여봐라. 내가 흔들리는가? 이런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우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 이것도 내게 나타나시고, 달리 생각하는 뭡니까? 그 목표가 흔들리면요, 우리 하나님이 피값으로 산 백성을 그냥 여러분 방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혼이 났어요. 제가 혼이 났다니까요. 저는 하나님이 저의 삶에 가슴에 제가 지울 수 없을 만큼 강렬하게 제 삶에 이 세상 가치가 아니란 것을 주셨어요. 그 저는 그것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언제나. 그러면서 나는 지금 내가 이 세상에 속도를 붙이고 사는가, 하나님께 속도를 붙이고 사는가. 젊을 때는 육이 힘이 있으니까요, 육신의 일을 열심히 하는 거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이요, 뭘 위해 삽니까? 세월을 땜방하면 안 됩니다. 그 모든 삶의 에너지를 가지고 이제는 영을 위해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시죠. 안나는요, 평생 연세되고 80, 결혼 후에 84세가 과부가 될 때까지 이 누가복음 2장에 나오죠. 성전에서 밤낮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요. 밤낮. 나이 드시면요, 천국 갈 믿음이 보입니다. 왜? 그게 속도 붙여야죠. 속도. 여러분, 저 영광의 땅을 향해 가는데 속도를 붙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것 때문에 복 주시오. 우리 성곡교회가 복 받을 이유가 있어요. 왜냐? 화요일 전도 나가고 수요일도 나가더라고. 야, 이 속도 붙이는구나. 착하다.
어제 전도팀이 전도하는 걸 보면서 전 뒤에서 봤는데 착하다, 착하다. 우리 복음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우리 세상에서 살아간 데 있어서는 우리가 얼마나 신경을 곤두세우는데 영적으로 살아간 데는요, 신경줄을 놓아버립니다. 다 놓으면 안 돼요. 속도가 붙어야 돼. 나이가 들면 들수록 허무감이 더 속도 붙어요. 아이고, 이놈의 세상. 찬란한 영광 바라보고 꿈을 가지고 달려가야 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믿음을 다 볼 수는 없지만은 때로는 영적인 권태기가 있습니다. 권태기 있는 분은 우리가 기도해 줘서 빨리 회복되게 만들어요. 빨리. 누구나 권태기가 옵니다. 목사, 목회자도 옵니다. 그러면 옆에서 믿음으로 도와줘야 돼. 도와주면서 기도해주면서. 내가 넘어지면 이쪽 사람이 붙들어주고, 가기는 가지만 쩔뚝거리며 간 데 있습니다. 막 뛰어가지 않고 쩔뚝 쩔뚝 가다가 또 주저앉기도 하고 이렇게 갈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서로서로 도와줘야 돼. 섰다고 생각하지 않아 넘어질까 조심하라. 할렐루야. 서로서로 믿음의 힘을 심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복줄 이유는요, 저 영광의 땅을 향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복은 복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됩니다. 그것 가지고 저 영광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재료가 될 때 모든 복을 주겠다. 이게 구약입니다. 구약. 이 말씀을 지켜봐. 세계 모든 민족에게 가장 뛰어나게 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 아닙니까? 근데 주니까 더 잘 못 믿어. 그 대표적인 사람이 솔로몬이에요. 여러분, 역사적으로 볼 때, 성경의 역사를 볼 때요, 가장 악한 임금이 영적으로 볼 때 솔로몬입니다. 왜? 하나님의 성전 앞에 우상 신당을 세운 사람이에요. 성경 잘 보세요. 교회당 앞에다 절간 세우고 <laughs> 말도 아니잖아요. 불교 믿는 사람 여자를 만나면 절간 세우고, 이슬람 믿는 사람 세우면 앞에 이슬람 사당 세우고, 그래서 수많은 사당을 예루살렘 성전 앞에 세운 사람이 누구냐? 솔로몬이에요. 그 솔로몬이 나중에 그 솔로몬이 살았던 삶을 회개하는 것이 전도서 아닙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헛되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했던 이 솔로몬도요, 무너지더라고요. 무너지더라고요.
여러분, 이 세상 가치를 가지고 주를 더 잘 섬기기 바랍니다. 이 세상 것을 가지고 주를 잘 섬기도록 여러분 자녀들이 가르쳐 줘야 돼요. 하나님 택한 백성은요, 하나님 택한 백성이 않으면 이 땅에서 막 부자로 잘 살 수 있고 얼마나 되지만 하나님 택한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그렇게 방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여러분과 제가 속도를 붙이시기 바랍니다. 16절에 보니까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니 그대로 행할 것이라. 좀 이루어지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요, 이제 그때부터 그냥 믿음의 질주가 끝나버립니다. 자, 저는 이 새벽에 한 분이라도 더 나오면요, 제 마음이요 너무 기뻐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주님이 기뻐하니까. 우리 믿음의 속도 붙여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복줄 수 있는 이유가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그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마다 가장 인생이 힘든 게 뭡니까? 병입니다. 다 고쳐줬어. 다 고쳐줬어. 100% 다 고쳐줬어. 왜? 천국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배고픈 사람은 그냥 먹여주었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생각해 봅시다. 나는 과연 세상에 속도를 붙이고 하는데 잘 안 되니까 실망하냐? 실망 없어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요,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서도 먹이시는 하나님이시요. 까마귀를 통해서. 걱정하지 말아요. 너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그기는 좀과 동료 해하며 도둑이 구멍 뚫고 도둑질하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찔도 못하고 도둑도 못하니라. 내 보물 있는 그곳에 내 마음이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라. 그러므로 내 몸이 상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며 눈이 어두우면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여러분, 영혼의 눈이요, 지금 여러분이 어두운 사람이 있고 밝은 사람이 있습니다. 영혼의 눈이 열려야 돼요. 영혼의 눈이요 어두워지면요, 이 세상 것이 지금 여러분이 다 중요한 거예요. 영혼의 눈이 뜨면요, 내 믿음 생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영혼의 눈이 어둡냐 밝냐 이겁니다. 지금 여러분 가장 큰 제목은요, 여러분의 믿음이에요. 여러분 가족이 뭘 하고 있더라도요, 하나님이 믿음 따라 모든 걸 이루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 따라 복 주시기도 하지만 믿음 따라 하나님은, 그래서 이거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은요, 믿음이에요. 믿음.
히브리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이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어제 예배 드렸죠? 어제보다 오늘 우리 속도 더 붙여야 돼. 왜냐하면 세상은 갈수록요, 여러분을 이 믿음에 떼내가지고 세상으로 붙이려고요. 마귀는, 여러분 어제 어떤 전사님이 나하고 상담을 했어요. 어제 전사님 두 분이 상담했어요. 우리 신학 목회대학원, 서울의 목회대학원 학생 한 분, 청주에. 근데 그분이 이래요. 목사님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그분이 이 세상 일이 힘들고 경제가 힘들고 남편이 힘들게 하는 이걸 통해서요, 그분이 주님 앞에 점점 서가는 그런 건데 본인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힘든 게 아니야. 당신이 주님 앞에 바로 서는 거야. 했더니 맞습니다, 목사님. 맞습니다. 세상 것을 잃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신 하나님이더라고요. 두 사람의 간증이 똑같아요. 너무나 감사한 것이. 여러분의 환경, 현재 주어진 환경에서 더 나빠지지 않아도 주를 섬기는 마음이 변함이 없고, 더 좋아져도 주를 섬기는 마음이 변함이 없고, 할렐루야. 변함이 없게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눈이 지금 밝아요? 세상을 보는 눈이 밝아졌습니까? 아니면 우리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그 눈이 밝아졌어요? 어느 쪽이 밝아진 거냐? 여러분, 이 땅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이 땅에 행하는 일이요 실패는 없습니다. 왜? 하나님 우리를 믿음으로 세워가는 과정이에요. 과정. 다 과정이에요. 마귀는 여러분을 유혹하는 과정입니다. 마귀의 유혹에 덥석 물리면 안 돼요. 어제 우리 김피영 집사님도 이 때문에 서울 갔다 오시면서 뭐 해결이 방법이 별로 없다. 그래서 집사님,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야죠. 맞습니다. 기도해야죠. 우리는요, 세상의 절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더 소망의 속도를 붙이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더 소망을 갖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의 여건 가지고요, 주님을 더 잘 섬기세요. 여러분, 이 일이 실패가 이 땅에는 절대 실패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주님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을 떴다면, 그래서 그 밑에 나오죠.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요까지만 제가 하겠습니다. 무엇이 중하냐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 한 영혼을 구원하려고 모든 걸 던졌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았더라도 여러분의 영혼의 눈이 떠서 저 천국을 향해서 간다면, 그리고 주위에 있는 분들을 그렇게 이끈다면 여러분 인생은 실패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왕자의 양아들로 이집트 왕궁에 들어갔던 모세가 실패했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쫓겨났잖아요. 바로에 쫓겨서 광야에 40년 양치기했잖아요. 그게 실패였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쓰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것이요, 우리가 주를 섬기는 방편이 된다면 하나님 여러분을 복 주십니다. 여러분의 건강도, 여러분의 모든 삶의 것을 가지고 내가 주님 위해서 살아가겠다, 그 나라와 그 일을 바라보고 살아가겠다면요, 하나님 여러분의 모든 실패를 오히려 더 아름답게 꽃 피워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땅에 여러분 실패는 없습니다. 실패는 주님으로부터 세상으로 바라보는 이것만 실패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건 희미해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게 더 선명해지면 이게 실패입니다. 그 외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기도할 것은 내 가족들이 이 눈을 뜨게 해달라고. 할렐루야. 이 눈을 떠야 됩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나은 이 오늘의 영적인 여러분의 다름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